정방형 스카프가 있으면 되는데요. 대각선으로 이렇게 반 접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세로로 길이로 접어주실 거예요. 삼각형 만들어 주신 뒤에 차곡차곡 접으면 이렇게 되잖아요. 긴 타입이 만들어지죠? 이 방법으로 목에다 걸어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한쪽 편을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. 적당한 매듭을 만들어준 뒤에, 자, 여기 보면 이쯤의 위치부터 주름을 잡아줄 건데요. 그냥 자연스럽게 주름을. 주름 잡은 요것을 이 안으로 통과시켜 줄 거예요. 주름 채로 이렇게. 그러면 이 앞은 자연스럽게 여기가 주름이 이렇게 잡히고요. 여기는 손으로 펴서 주름을 열어주시면 돼요. 이 방법은 되게 지금 이제 보셨다시피 상당히 간편하거든요. 상당히 간편한데 뭔가 좀 특별해 보이는 그런 방법이에요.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도 이런 느낌의 꽃 보실 수 있고, 그러니까 긴 타입의 스카프를 준비를 했고요. 또 정방형 스카프도 사용하세요. 이렇게 접어서 긴 형식으로 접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요걸 목에다가 걸어주실 거예요. 목에다가 둘러줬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길게 되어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크로스. 이 상태에서 꼬아줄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네 번 꼬아줬고요. 자, 그럼 양쪽에 나뉘어지잖아요. 이거를 요 안으로 넣어서 한번 넣으면요, 여러분, 여기 지금 고리가 만들어진 거잖아요. 이 고리 안으로 빼줄 거예요. 빼서 당겨줄 거예요. 이렇게. 정말 간편하죠. 이게 사실 뭐 스카프 링이나 이런 거 없이도 충분히 매듭을 만드실 수 있는데, 안 꾸민 듯 은은한데 멋쟁이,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방법 중 하나랍니다. 정방형 스카프를 대각선으로 반 접어준 뒤에 또 반 접고 접어주면 이렇게 긴 형태의 스카프가 되잖아요. 이렇게 긴 형태의 스카프를 만든 뒤에 이걸 반을 접어줍니다. 세로로 반을 접어주면 이렇게 되잖아요. 이 상태에서 목에다가 이제 얹어준 뒤에요. 그럼 한쪽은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죠. 그리고 한쪽은 두 가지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끝부분 두 개를 묶어줄 거예요. 묶어주면 이렇게 매듭이 나오잖아요. 매듭이 나온 상태에서 한쪽 면을 고리에다가 쏙 넣어준 뒤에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이 상태에서 묶어줄 거예요. 한 번, 그리고 한 번 더. 이 방법은 지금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천천히 여러분께 보여드려서 그렇지 상당히 간편하게 매는 방법인데요. 오른쪽이 모양이 달라요. 좀 색다른 느낌의, 그리고 왼쪽 오른쪽이 좀 다르기 때문에 좀 특이해 보이죠.